혹시 어떤 친구랑 있으면 기분이 이상하게 나빠져? 그 친구가 나르시시스트일 수도 있어. 내 아이에게 쉽게 설명하는 나르시시스트의 특징, 지금 알려드릴게요. 일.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고 생각해. 자기는 늘 최고이고 남들보다 더 대단하다고 말해. 이. 다른 사람의 기분은 신경 쓰지 않아. 남이 상처받아도 별로 신경 쓰지 않아. 삼. 남을 깎아내리면서 자기를 높여. 다른 사람의 실수를 찾아내서 깔보거나 자신이 더 잘났다고 뽐내. 사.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해. 무조건 원하는 대로 돼야 하고 안 되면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. 오. 거짓말을 하거나 꾸며내는 이야기를 잘해. 자기를 더 멋지게 보이게 하려고 사실이 아닌 말을 하기도 해. 육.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. 자기가 실수해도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변명하거나 남을 탓해. 칠. 남을 이용하려고 해. 자기한테 도움이 될 때만 친한 척하고 필요 없으면 무시해. 팔. 질투가 많아. 남이 잘 되는 걸 싫어하고 자기가 항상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해. 구. 겉으로는 다정해 보일 수도 있어. 처음에는 착하고 친절한 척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기밖에 모르는 행동을 해. 나르시시스트를 만났을 때는 무조건 맞춰주기보다 스스로를 지키는 게 중요해. 내 감정이 소중하단 사실 잊지 마.